버튼 누른 거 깜빡했어요. <laughs>
트위치가 방송이 이제 켜졌네.
아, 이제 켜졌어. 자, 안녕하십니까. 10월 31일 오늘은 로스트크에서 큰 호박 운반하고 있습니다. 버밍엄까지가 영국으로 넘어갈 겁니다. 출발 출발. 또 봐, 왜 서버 튕겼다.
뭐 왜?
여러분들도 다 튕겼죠? 다시 들어가죠. 잠깐만.
좀 대기열 있어요, 랭글러님. 대기열 30명.
이거 지금 접속 안 된다. 긴급 상황입니다.
저 30명.
3,000명 제한이 있어가지고 댕기열이 있답니다. 댕기열. 바보 1, 2 지금 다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잘한다.
아, 오늘 노느라고 약간.
아, 좀 놀았어요? 호박 나이트 갔다 왔냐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.
예, 아,
갑시다 갑시다 갑시다. 잃어버린 식구들을 찾아서 또 갑시다. 로테르담에서 배 타고 우리 영국으로 펠릭스도우로 넘어갑니다. 내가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. 또 스킨님밖에 또 안 보여 또. <laughs> 왜 이렇게 천천히 가? 이 외국인 왜 여기서 멈추는 거야? 같이 가고 싶어서 그런가?
뭔 일 있어요?
같이 가게 빨리 오세요. 다 전부 다 이동하라.
살고자 하면 필히 살 것이니.
우리끼리 간격을 벌려라.
아, 오늘 게임하기 글러먹었네요.
wrangler 앞에서 또 글러먹었다고 하면 안 되죠.
저거 1차선에 있는 거 누구예요?
차선?
외국인이에요?
사이다님.
안녕하세요.
예예예. 일단 배 타는 데까지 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하리치. 잠시만. 역주행이다, 역주행이다.
아, 반대로, 반대로.
역주행이다, 역주행이다.
예,
<laughs> 영국입니다. 자, 오른쪽 차선으로 들어가는데 분위기가 좀 쎄하더라. 그란 투리스모? 그거 내가 90년대에 한 게임인데?
새로 나온 거 세븐.
그거는 안 해봤어요. 내가 옛날에 했던 RPG는 되게 옛날 거예요. 막 성검전설, 페르소나, 하이의 대모험인가? 그때는 한글화도 없어. 다 일본말이었어. 일본말. 맞아. 여기 횟수 안 올라가면은 박과장 손목 가지러 갑시다. 자, 카운팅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트레일러를 분리하세요. 아, 분리하라고?
카메라도 분리됐어요. <laughs>
<laughs> 왜 카메라가 왜 분리가 됐어? 아이, 나 우리 여기 온 김에 통나무나 하나 옮깁시다. <laughs> 아, 잠깐만, 자, 이쪽이다, 이쪽이다. 역주행이다 이거. 이번엔 잘 사요. 또 샀다고 했는데 또 알고 보니까 아메리칸 트럭 와이오밍 샀다고 막 이러지 말고. 아메리칸 트럭 지금 스트리머 앞에서 지금 그게 할
우리 아메리카
수요일만.
얘기입니까 그게? 아메리칸 트럭은 또 일요일날 하고 있습니다. 아니요, 목적지에 가세요.
아, 지금 끝났네.
캠브리지에서 내가 기본 안주 시켜놓을 테니까 빨리 오세요.
그러니까 빨리 와요.
캠브리지 그 옛날에 대학로에 캠브리지라는 맥주집이 있었어요. 캠브리지.
저 맥주 못 먹는다니까요.
지금 다 없어졌지. 잠깐만, 잠깐만, 뭐야.
오, 잠깐만. 잠깐만.
아, 지금 내가 역주행한 줄 알았잖아, 지금.
뭐야.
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
받아버리시.
근데 갑자기 근데 왜 이래, 지금 여기 지금 서버가 왜 이래?
뭐야, 핑이 왜 이렇게 튀냐?
왜 이래?
갑자기 서버가?
목요일날 뵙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목요일날 발칸으로 이동해서 운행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처음에 시작할 때 되게 많았는데 운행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